전 성공한 건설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사십 대 사업가입니다. 하지만 고아원 출신이에요. 세 살 때 버려져서 기억이 없어요. 부모 얼굴도 모르고 자랐어요. 그런데 한 달 전에 회사 앞으로 택배가 왔어요. 보낸 사람이 없더라고요. 열어봤더니 젊은 부부가 아기를 안고 있는 오래된 가족 사진이 있더라고요. 그 옆엔 그 부부의 손에 찬 시계와 같은 모양의 낡은 손목시계 하나와 그리고 쪽지가 있었어요.
민수야, 미안하다. 이제라도 연락하고 싶구나.
설마 아버지? 사십 년 만에? 그렇게 그리워한 부모인데 화가 났어요. 나를 버릴 땐 언제고 이제 와서 아버지? 원망이 솟구쳐 올라왔습니다. 그런데 며칠 뒤 또 택배가 왔어요. 통장 사본이 있었어요. 제 이름으로 된 예금 통장이더라고요. 사십 년 전부터 매달 십만 원씩 입금된 내역이었어요.
너를 위해 모아왔단다.
그럼 버린 게 아니었나? 나를 생각했던 거야? 근데 왜 안 찾아온 거지? 밤새 생각했어요. 사십 년 동안 매달 십만 원은 지금 돈으로 치면 상당한 액수인데 그런 사람이 왜 한 번도 얼굴을 안 보인 거죠? 뭔가 이상했어요. 사흘 뒤 고아원 앞에서 칠십 대 노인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.
민수야, 아빠다.
왜? 지금 나타났어요?
미안하다. 그때는 어쩔 수 없었어.
그때 아버지가 손을 내밀더라고요. 제가 받은 그 시계랑 똑같은 시계를 차고 계셨어요.
사십 년 전 네 엄마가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어. 너는 그때 세 살, 나는 감옥에 있었어. 음주운전 사고였지. 그때 네 엄마가 같이 타고 있었어. 내 엄마를 내가 죽인 거나 다름없다. 네 앞에 나타날 수가 없었어. 엄마를 죽게 한 살인자의 아들이라는 것을 알면 평생을 원망하며 살겠지. 어린 내가 진실을 모르게 하고 싶었다. 그래서 멀리서만 지켜봤어.
충격에 할 말을 잃었어요. 그때 아버지가 낡은 지갑을 꺼냈어요. 오래된 사진들이 가득했습니다. 제 초등학교 입학식, 중학교 졸업식, 대학교 축제. 이 사진들을?
사십 년 동안 학교 앞에서, 회사 앞에서 멀리서 찍었단다.
사진 뒷면에 날짜가 적혀 있었어요. 제 인생의 모든 순간을 이 사람이 지켜보고 있었던 거예요. 그럼 왜, 왜 이제 나타나셨어요?
시한부야, 암 말기란다. 몇 개월 안 남았대. 죽기 전에 한 번만이라도 이렇게라도 보고 싶었어.
뭔지 모를 뜨거운 감정이 한꺼번에 몰아치며 눈물이 흘러내렸어요. 동시에 미웠습니다. 사십 년을 혼자 살았는데 이제 와서 아버지라고? 근데 또 이상했어요. 내가 싫어서 버린 게 아니라는 게 뭔가 안심이 되었어요. 가슴이 먹먹해 왔습니다. 내가 원망으로 아버지를 외면한다면 아마 나중엔 제일 후회로 남을 거라는 걸 깨달았어요. 이제 내 부모와 함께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요. 병원 어디세요?
민수야, 괜찮아. 이제 널 봤으니까.
아니요, 이제라도 같이 가요, 병원. 지금 아버지는 우리 집 근처 요양병원에 계세요. 내일 퇴근하고 들리고 있어요. 얼마 안 남은 시간이지만 아버지와 함께하는 추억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사십 년 만에 처음으로 돌아가신 엄마에 대해서도 하나씩 알아가고 있어요.